흔히들 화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그렇죠. 분노를 적절하게 표출하지 못하고 억눌린 화가 속에 많은 사람들은요, 스트레스성 심근병증이라고 하는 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아, 또 그쪽은, 예.
네. 이 병은요, 급성 심근경색과 흔히 혼동하기 쉬운 병입니다.
어.
어.
초기 증상 자체가요, 심근경색처럼 갑자기 가슴이 아프거나 호흡곤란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어.
음.
오.
이러한 스트레스성 심근병증은 우리나라에서 심심치 않게 보게 되는데요.
네.
보통 드라마에서 고부간의 갈등을 겪고 있거나 가정불화로 힘들어하는 주부들이 가슴을 이렇게 탁탁 치면서 아파하시는 경우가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네. 음.
아.
심근경색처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지만 막상 검사를 해보면은 스트레스성 심근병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심근병증.
네.
어.
어머님들 중에 화병 없으신 분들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은데.
맞아요. 정도의 차이지.
맞아요. 어, 아니, 근데 화를 또 제때 풀지 못하면 심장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시니까, 야, 오늘부터는 제때제때 좀 풀고 살겠습니다.
맞아요.
천불 해소를 해야 됩니다.
예, 참 풀고 살겠습니다.
천불. 예.
예.
화이팅.
그러니까 그때그때 풀어야 되나 봐요.
<laughs> 예, 쌓아두지 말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 스트레스성 심근병증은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장 근육이 비정상적인 수축을 하게 되면서 심장이 마치 항아리 모양처럼 변형이 일어나게
음.
어머,
됩니다.
어머.
심장이요?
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게 되면은 심장의 펌프 기능마저 떨어지게 되면서 흉통이나 호흡곤란을 유발하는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
와.
우와.
심장 모양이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어요.
아니, 세상에 어떻게, 저게 심장이야?
네,
어, 그러니까 답답하다 하시는구나.
진짜 항아리 같네.
네, 저렇게 바뀌면서 화병처럼 가슴이 아프게 되는 것이죠.
어머나.
하지만 다행히도 대부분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요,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하지만 회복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요, 심장의 펌프 기능이 떨어지는 심부전과 같은 합병증까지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보통 입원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야.
네.
그렇다면은 이제 심장혈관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또 있을까요?
흔히 이제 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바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입니다.
음, 네.
예.
뭐 워낙 중요도가 높은 질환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주변에 워낙 흔해서 오히려 경각심을 놓치는 경우가 많죠.
그쵸.
네.
네.
고혈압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동맥경화를 유발시킵니다. 이렇게 손상된 혈관에 높은 콜레스테롤과 당뇨로 인한 고혈당으로 인해서 혈관의 찌꺼기, 즉 플라그가 혈관 내에 쌓이게 되면은 점점 혈관이 좁아지게 되다가 결국 막히게 되는 거죠.
어. 그렇군요.
앞서 그 실화극장 속 김 씨는 응급처치는 받았지만 의식을 찾지는 못한 상태였는데요.
음.
병원을 너무 늦게 간 게 문제였던 건가요?
그렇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네.
괴사되어서 죽어가는 심장 근육을 얼마나 빨리 회복시키는지가 예후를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실제로 환자의 목숨은 살려도 심장 근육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게 되면은 평생 숨이 차고 반복되는 부정맥으로 인해서 평생을 고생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환자 본인 스스로 아, 내가 심근경색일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다른 질환이라고 생각해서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많습니다.
음.
네.
이 심근경색의 골든타임은요, 증상이 발생하고 나서 두 시간 이내에 막힌 혈관을 다시 뚫어주는 시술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네.
만약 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심장 근육의 회복이 어렵게 되고 결국 심장마비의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음.
두 시간이라니 너무 짧네요.
그러니까 너무 짧다.